안녕하세요. 꼭기오경제 아나운서 오세연입니다. 오늘은 미래전략부 최성훈 박사와 함께합니다. 박사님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네, 지난번 출연 이후에 박사님에게 새로운 별명이 생겼다고 들었는데요. 혹시 알고 계신가요?
예, 들어서 알고 있습니다.
그렇군요. 맥덕 최성훈 박사라고 이제 소개를 해야 될까 봐요.
덕후들이 세상을 바꾸는 법이죠. 나쁘지 않습니다.
그렇군요. 맥주에 대한 사랑이 눈빛에서 가득 느껴지는데요. 이따가 맥주 한잔 하실까요?
콜입니다.
알겠습니다. 이러다가 계속 맥주 얘기로 흘러갈 것 같으니까요. 바로 다음 주제로 넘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오늘 이야기 나눠볼 주제는요. 농산물 소비의 세대 교체인데요. 세대 교체는 다른 분야에서 많이 들어봤는데 농산물 소비에서도 세대 교체가 일어나고 있다고요?
예, 그렇습니다. 간편식이라든지 샐러드용 채소 판매가 최근에 급속도로 늘어나고 있어서 몇 년 후에는 주류 소비 패턴으로 자리 잡을 것으로 보입니다.
네, 구체적으로 어떻게 바뀌고 있는 건가요?
간편화, 소양화, 다양화 이렇게 세 가지로 요약할 수가 있겠습니다.
음, 최근 간편식이나 소포장 상품에 대해서는 꼭기오 경제에서 언급한 적이 있는데요. 뭐 차이점이 있는 건가요?
예, 수년 동안 자주 언급되었던 내용들이라서 뭐 특별한 그 새로운 것은 없겠지만 주목해야 될 것은 그 변화의 속도입니다. 이천십 년 이후에 어, 변화의 속도가 매우 가팔라지고 있습니다.
우리나라 사람들이 뭐 신기술이나 유행에 정말 민감한데요. 농산물의 소비 변화 패턴이 과연 얼마나 빠르길래 박사님께서 이렇게 주목하고 계신 걸까요?
예, 간편화의 대표적인 사례로는 편의점 도시락이 있는데요. 이천십삼 년 천억 원에서 이천십육 년에는 오천억 원으로 연평균 사십구 퍼센트씩 성장을 하고 있고요. 에이치엠알이라고 하는 가정 간편식의 경우에도 이천십 년 칠천억 원에서 이천십육 년 이조 원으로 연평균 십칠 퍼센트씩 성장하고 있습니다.
정말 어마어마하게 성장을 하고 있는데요. 저는 사실 편의점 그 도시락에 대해서 어, 좀 선입견이 있었는데 실제로 맛을 보고 나니까 품질도 뭐 좋고 맛도 괜찮고 메뉴도 참 다양하더라고요.
네, 그렇습니다. 편의점 도시락이 빠르고 간편하다는 장점도 있지만 최근에는 품질도 높아지고, 어, 상품의 가지수도 다양해져서 어, 성장률이 폭발적으로 늘어나고 있습니다. 아나운서님께서는 혹시 로메인이나 루꼴라 같은 이름을 들어보신 적이 있습니까?
루꼴라는 피자 그 메뉴에서 본 것 같고요. 로메인은 뭐 상추 아닌가요?
예, 그렇습니다. 그런 이름도 생소한 서양 채소들을 묶음 단위로 포장해서 판매하는 샐러드 시장이 연평균 이십이 퍼센트씩 성장하고 있다고 합니다. 어, 모마트 같은 경우에는 샐러드용 채소 판매가 전통적인 나물 채소 판매보다 더 많은 경우도 있습니다.
사진을 보니까 더 확실히 알 수 있을 것 같은데요. 맛은 참 그냥 건강했던 그런 맛이었던 것 같고요. 이렇게 서양 채소뿐만 아니라 최근에 뭐 자몽이나 망고 같은 수입 과일들도 소비가 많이 늘어나고 있다고 하던데 어떤 이유 때문인 건가요?
불경기라든지 외국 식생활에 익숙한 문화가 보편화된 영향도 있겠지만 무엇보다도 베이비 부머가 은퇴하고 있고 이 차 베이비 부머나 에코 베이비 부머가 주력 소비 세대로 떠오르, 떠오르고 있기 때문으로 생각이 됩니다.
그렇다면 이런 상황 속에서 우리 농업계는 어떻게 대응하면 좋을까요?
껍질째 먹을 수 있는 황금배라든지 씨 없는 포도처럼 새로운 품목으로, 어, 생산 품목이나 유통 채널을 다양화해 가야겠고요. 그리고 간편식에 대응하기 위해서는 간편식에 적합한 품목을 계약 재배한다든지, 어, 또는 우수 가공업체를 발굴해서 협력 모델을 만들어가는, 어, 그런 노력을 기울여야 할, 해야 할 것으로 보입니다. 그리고 궁극적으로는 조합원에 대한 교육이나 시설 투자가 그쪽에 맞게끔 이루어져야 되겠죠.
네, 소비 패턴 변화를 고려한 품목 개발과 유통 채널 다양화 등을 통해서 우리 농업계가 잘 대응을 해나갔으면 좋겠습니다. 네, 시선의 선택. 오늘 주제는 웰빙 트렌드와 원물 간식입니다. 박사님, 원물 간식이 뭔가요?
예, 딱 들어맞는 명칭은 아직 만들어지지 않았지만 원물을 단순 가공해서 첨가물 없이 간식 유형으로 만든 제품을 통칭하는 것 같습니다. 건조 과일이라든지 서류, 견과류 이런 제품들이 있는데요. 어, 전통적인 간식인 곶감, 건포도, 땅콩 같은 것들도 여기에 포함할 수가 있겠습니다. 최근에는 고구마 말랭이가 유행이라고 하죠.
고구마 말랭이 정말 맛있던데요. 그 외에 뭐 건포도, 땅콩 이런 거는 다 맥주 안주 아닌가요? 맥주 이렇게 마시고 땅콩 하나 갑자기 의심스러운데?
예, 맞습니다. 즐겨 먹고 있습니다.
<laughs> 그렇군요. 혹시 이와 관련해서는 뭐 유명한 브랜드나 어떤 제품들이 있습니까?
예, 최근 방송에서 이하늬 씨와 이국주 씨가 모델로 나온 제품이 있는데요. 이 제품 같은 경우에는 과일이라든지 고구마 같은 여러 농산물을 상품화하고 있습니다.
맞아요. 저도 그 광고 본 적이 있는데요. 딱 제품 들더니 너 이런 간식 본 적 있니?
네, 맞습니다.
<laughs> 맞죠? 매장에 가보니까 정말 진열도 많이 돼 있고 인기가 굉장히 많은가 봐요.
예, 한마디로 대박입니다. 이천십 년에 삼천삼백억 원이던 시장이 이천십사 년에는 육천칠백억 원으로 두 배 이상 늘어난 것으로 추정이 됩니다. 고구마 말랭이 같은 경우에는 매년 세 배 이상 매출액이 늘어나고 있습니다.
어, 그렇군요. 왜 이렇게 인기가 많은 걸까요? 뭐 꿀이라도 발라놓은 걸까요?
아, 꿀은 아니고요. 어, 웰빙 트렌드가 지속되고 있고 다이어트 붐이 여성뿐만 아니라 남성에게도 확산되고 있기 때문에 성인 간식이라는 개념을 낳았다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과거에는 건강을 위해서 챙겨 먹을 수 있는 것이 식사 아니면 보양식뿐이었는데요. 그리고 또 어른이 무언가를 계속 집어먹는 것을 좋지 않게 보는 시각도 있었죠.
우리 농산물 판매에도 아무래도 좀 도움이 될 것 같은데요. 어떻습니까?
그렇습니다. 농산물을 가공하게 되면 소비자 가격이 오, 육 배 정도 높아지기 때문에 농가 소득에도 기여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원물 간식을 소비하게 되면 빵이나 과자를 덜 소비한다는 조사 결과가 있기 때문에 농산물 판매에도 기여하고 소비자 건강도 챙길 수 있는 일거양득이라고 하겠습니다.
네, 그런데 아직은 수입 원재료의 비중이 좀 많은 것 같은데요. 초기에 우리 농업계에서 좀 잘 대응을 한다면 블루오션 시장으로 자리 잡지 않을까요?
예, 그럴 가능성이 높다고 봅니다. 원물 간식은 대단한 시설 투자가 필요하지 않기 때문에 영세한 농가나 어, 지역 농협이 만들기가 쉽습니다. 그래서 자칫 잘못하면 출혈 경쟁이 발생하기가 쉬운데요. 무엇보다도 소비자의 신뢰를 얻는 것이 가장 중요하다고 봅니다. 이러기 위해서는 어, 처음부터 생산 품목이나 가공시설을 선별을 해서 기획 생산하고 판매하는 것이 중요하겠습니다.
이런 것들이 결국에 잘 이루어진다면 육 차 산업, 창조 농업으로 가는 길이 되지 않을까 그런 생각이 듭니다.
예.
네, 박사님 오늘 말씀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알아두면 도움이 되는 농업 유통 소식 살펴보겠습니다. 추석 차례상 비용이 지난해 대비해 상승할 전망입니다. 농산물 유통공사 발표에 따르면 전통시장은 칠 점 오 퍼센트 상승한 이십이만 사천 원, 그리고 대형마트는 구 점 일 퍼센트 상승한 삼십일만 팔천 원이 소요될 것으로 예상했습니다. 대법원이 식품기업의 지엠오 수입 현황을 공개하라고 판결했습니다. 기업별 지엠오 수입 현황이 공개되더라도 업체의 이익을 저해할 근거가 없다고 판단했습니다. 식약처에선 아직 공개 시기에 대해서는 말이 없다고 하네요. 농협가족 여러분, 지금까지 꼭기오경제 농업유통 소식 전해드렸는데요. 꼭기오경제 방송 시청 후 농협방송 카카오톡으로 시청 소감을 남겨주시면 신간 도서를 드립니다. 많은 참여 부탁드리고요. 지난주 방송 나간 후에 많은 분들께서 시청 소감 남겨주시면서 응원의 메시지를 보내주셨습니다. 정유정님께서는 앞으로 부자가 되기 위해 꼭기오경제 계속 잘 시청하겠다는 시청 소감 보내주셨고요. 김다울님께서는 사무실에서 시청하기 쉽지 않아서 화면만 봐왔었는데 자막이 다이나믹해서 보기 좋았다며 파이팅 메시지와 함께 보내주셨습니다. 시청 소감을 남겨주신 정유정님과 김다울님께는 신간도서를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다음 주에는 더 알찬 소식으로 찾아오겠습니다. 다음 주에 만나요. 꼭이요.